네, 반갑습니다. 음, 이번 시간에는 그 현장에서 이런 로프들, 로프, 그러니까 어, 생명줄이라고 하죠. 이런 저 현장에서 빔포스트라든지 그 난간대라든지 그런 부분에 이 사용 후에 이 로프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는데, 이런 로프들이 그대로 이렇게 대충 나누다 보면 뭐 지나가다가 걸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바로 로프가 나오면 바로바로 정리를 해서 한 곳에 모아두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이 정리하는 부분은 뭐 가, 이게 여러 방법들이 있겠지만은 좀 가장 손쉽고 보통 이 현장에서 많이 쓰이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. 그래, 이 줄의 끝단은 어, 보통 자신이 만들고자 하는 줄의 그 원의 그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정도에 위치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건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어, 이제 원을 만들어서 이제 이 정리를 하게 되는데, 그 원은 되도록이면 이제 일정한 간격으로 만들어야지 보기도 좋고, 어, 다음에 사용하시기에도 아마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. 그러면 그 줄의 일정한 간격은 일정한 행동, 팔로, 팔의 일정한 행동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팔을 쭉 편, 난 이 위치에 또 이 손은, 왼손은 이 위치에 그대로 이런 식으로 난 팔을 펴서 내 이제 뭐 허벅지 정도에 놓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균점을 잡아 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다가 나중에 이게 어느 정도 감이 생기면은 뭐 이제 허공에 떠서도 대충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원이 만들어지겠죠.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유지를 시켜 가지고 만들어, 만들, 만든 다음에 이 끝단이 보이면 이런 식으로 그냥 감아주면 됩니다. 줄을 감고 마지막 부분을 이 원, 이 원 안에 넣어주고 그냥 쪼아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겠죠. 그리고 이제, 이제 자기 힘만으로 이렇게 당기기 뭐하면 이 끝단을 잡고 이 뭐 바닥을 세게 내리칩니다. 저는, 저는 이제 바닥이 잘 안 보이니까 이 벽을 치겠는데, 벽을 이렇게 세게 탕 치면 이게 더 쪼아지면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. 이런 식으로 정리를 많이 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재사용을 하시거나, 또는 이제 버릴 때도 이게 뭐 그냥 뭉태기로 흐트러트려서 이제 버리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한두 개는 문제가 없는데, 이게 수북히 쌓이다 보면 이동하는데도 걸리고 뭐 작업하는 데 있어가지고 또 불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감안하셔가지고 이렇게 정리하시는 것도 하나 배워두시면 괜찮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아주 별거 아닙니다. 별거 아닌데 이 모를 때는 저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매제하고 뭐 방법도 희한하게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뭐 이게 딱 규정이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. 이런 식으로 조금 눌쳐서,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렇게 돌돌돌 감았을 때 이게 너무 너플러, 너플거리지 않게 하고, 너무 또 짧으면 이게 또 반대편으로 너플거리니까 적어도 한 이분의 일 정도는 자신이 만들고자 하는 그 원의 이분의 일 정도 끝선이 오게끔 잡아주고, 이런 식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원을 만들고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부분으로 이렇게 그 감았던 부분들을 원을 이렇게 감아줍니다. 당기고 한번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